자격 없는 나, 강도 만나 쓰러져 죽을 것 같은 나 같은 것, 하나님의 낭비하는 사랑, 이 사랑으로 내가 회복이 되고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겠다는 걸 먼저 자각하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무슨 엄청난 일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. 그 인천의 믿음 좋은 노부부처럼 그 쫄면집에 가서 그릇 한 그릇 팔아줄 수 있는 마음, 조용히 콩나물 걷어내고 그거 먹고 장염이 와가지고 삼 일 동안 부부가 설사가 그치지 않는 이런 아픔이 있었다 할 때 이걸 내 사랑의 대가 지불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하나도 불편하지 않는 삶, 이게 이 세상과의 차별화라고 한다면 주님이 가서 너도 이렇게 해라, 하나님 이렇게 할 수 있는 힘 달라고 우리 기도하셔야 됩니다. 한번 하나님, 내가 받아 적은 내용이 한 페이지면 이게 명사 사랑을 정리한 거라면 이번 한 주간 수많은 파생되는 사랑의 동사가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.